오늘은요, 탕수육 먹을 거야, 탕수육. 아, 왜 이렇게 잘 안 되지? 오늘은요, 탕수육 먹을 거야, 탕수육.
아, 이모. 아, 이모 미안해. 아, 내가 지금 이모.
왜 이렇게 늦게 와, 이 새끼야?
아, 이모. <laughs> 아, 이모 미안해. 아, 그 차가 막혔고 이모.
아, 차가 막혀서 이렇게 늦게 와, 늦게 오긴.
아유, 이모. 아, 진짜. 아이, 근데 순자 누나, 어? 아니, 요즘에 지금 시청자들이 눈치챈 것 같아. 어? 아니, 부정수급이다 뭐다 하고 우리 돈 안 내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지금 부부가 아니라고 계속 의심하잖아, 이모. 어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, 진짜. 아니, 그럼 연기 좀 똑바로 하라고, 이모.
근데 왜 티코야 늦게 왔어?
아니, 지금 차 막혀갖고, 근데, 어? 원래 그 본 부인이 있거든? 어? 그래서 그 살림 하느냐고 좀 늦었어. 어? 아니, 그럼 우리 비즈니스, 아니, 말도 안 되네. 우리 비즈니스적인 관계잖아. 어?
그래.
그 수입 요번에 들어온 게 820만 원 들어왔거든?
음,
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200 입금 시켜줄게.
음,
어? 800 입금 들어왔으니까 200 주고 내가 600 먹고.
음.
어? 하는 게 없잖아.
알았어. 언젠 더 좋냐?
아니, 대사가 없잖아.
그 언젠,
이모 대사가 없잖아.
그러니까 됐다고.
어?
언젠 더 좋냐고.
이모, 그리고 좀 혀를 좀 이렇게, 어? 웃는 이게 좀 살리라고. 왜 못 살려? 우리 비웃 뜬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? 한번 해봐.
어떻게?
웃는 땅뚱 먹을 거야.
오늘은요, 탕수육 먹을 거예요. 탕수육.
아니, 그리고 이모,
오늘은요, 탕수육.
이모, <laughs> 이모, 그리고, 어? 음식, 우리 조회수 나오려고 하면 음식을 좀 자극적으로 하라고. 어?
더 이상 헐지를 몰라.
이상하게 하라고. 이상하게 요리를 좀 더. 어? 그리고 대본 숙지했어?
아니,
아, 요즘 대본, 아니, 한 달에 지금 800씩 900씩 돈 모은 다음에 우리가 빨리 돈 끌어 모아서 빨리 그만둬야지. 대사도 못 외웠어?
응.
아, 이모. 아, 정신 못 차렸네. 아, 돈 날로 먹고 싶지 않아?
그럼 다른 할망구 구해서 해라.
이모, 내가 옛날에 그 얼굴에 케첩 바르고 막 가발 쓰고 이렇게 할 때는, 방송할 때는 이러지 않았어, 이모. 어? 아니, 그리고 좀 전 남자친구 돈 좀 갚아. 지금 댓글로 막 돈 갚으라고 그러잖아. 어?
돈이 있어야 갚지.
아,
200 가지고 쓰면 뭐 남는 게 있어.
아니, 그리고 내가 그거 있어. 그 뭐야. 내가 이제 실방을 틀 테니까, 어?
응,
실시간 방송에서 이게 막 돈 터지면 인사하라고. 그 내가 춤을 출게.
응.
어? 어? DJ, DJ, yo, DJ, 이거 지금 연습하고 있어, 랩.
나는 춤추고,
어, 랩 요즘 연습하고 있다고. 빠르게, 빠르게, 좀 더 빠르게, 누구보다 빠르게, 누구보다 빠르게 유튜브 망하고 싶어. 이런 랩을 지금 바보처럼 막 연구하고 있으니까 좀 노력을 하란 말이야. 어? 맨날 담배만 피지 말고. 저번에 실방 때 뭐 가지러 간다고 하면 담배 폈지?
응, 응.
이모, 아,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. 어? 이모, 그러니까 방송 좀 진정성 있게 하자고.
티코야, 너는 없어도 담배를 못 끊어.
어.
아니, 우리 지금 비즈니스 관계자, 그리고 다방도 요즘 운영을 못 하고 있잖아. 어? 다방보다 유튜브가 되니까 이것만 해서 돈을 벌자고.
그래.
그리고 이 머리핀 오늘 또 안 했네? 아, 이모. 아, 머리숱 없으면 머리핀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.
핀이 부러졌어.
핀. 아, 200만 원이나 줬는데 <laughs> 핀 살 돈이 없어? 어? 하여튼 이모, 우리 지금 비즈니스적인 관계니까 앞으로 열심히 하자고. 어?
알아서 너나 잘해.
아니, 나는 지금 요즘 호감형이라고. 티코. 어?
댓글 보면 넌 바보라 그러더라. 바보.
DJ, DJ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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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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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코, DJ.
바보.
어?
바보에다가 동물원에서 나온 뭐라 그러더라.
자기는 오랑우탄이래. 어? 아, 스타킹 뒤집어 쓴 얼굴에, 어? 절인 오이지, 썩은 오이지 닮았대잖아. 어?
근데 내가 그렇게 못생겼나?
DJ, DJ, DJ. 그래, 다음 이 시간에 연습한 다음에 좀 이렇게 재밌는 먹방을 하자고, 이모.
응.
어, 나 지금 방송 시간이 없어서 가봐야 되니까.
뭐가 이렇게 바빠?
아니야, 바빠. 이모, 그러니까 좀 옥순자 씨 좀 연습 좀 하고 있어. 어?
알았어요.
연습하고 있어?
네.
어?
오늘은요, 탕수육 먹을 건데요. 오늘은 탕수육 먹을 거야. 아, 더럽게 안 되네. 오늘은요, 탕수육 먹을 거예요.